어느 날 무심코 무릎 뒤를 만졌는데 이전에는 없던 말랑한 혹이 만져져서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신 적 있으신가요? 베이커씨 낭종입니다. 그냥 물혹이니 주사로 빼드릴게요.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물을 뺐는데 이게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그 자리에 혹이 또 스멀스멀 다시 차오릅니다. 베이커씨 낭종을 집에 비가 새는 누수에 비유를 하면 아주 쉽습니다. 이 벽지가 축축하게 젖고 곰팡이가 피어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눈에 보이는 혹입니다. 젖은 벽지를 뜯어내고 새 벽지를 다시 바르는 거죠. 보기엔 깨끗해집니다. 이게 바로 주사기로 물을 빼거나 피부를 째서 혹만 떼어내는 절개 수술입니다. 하지만 그 근본적인 원인, 즉 벽 안에서 물이 새는 누수 지점은 그대로입니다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비가 오면 어김없이 벽지는 다시 젖어버리고 곰팡이는 다시 피어납니다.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혹이 계속 재발했던 이유입니다.